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오늘은 도지코인 굉장히 좋은 호재가 하나 나와서 말씀드리면서 전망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지금 비트와이즈를 비롯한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이 도지코인 현물 ETF 출시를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일단 ETF란 쉽게 말해서 일반 투자자가 주식처럼 간편하게 암호화폐 가격에 투자할 수 있는 금융 상품이에요. 사실 주식시장에서 코인은 정말 세 발의 피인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전 세계 주식시장, 즉 글로벌 증시의 전체 시가총액은 24년 기준으로 약 100조 달러가 넘어요. 반면에 코인 시장은 다 합쳐도 시가총액이 3조 달러 수준입니다. 즉 코인 시장 전체가 주식시장에 비교하면 30분의 1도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코인보다 주식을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고 더 큰 규모의 돈을 투자를 한다는 거죠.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 비트코인 말고는 무슨 코인이 있는 줄도 모르는 사람도 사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현물 ETF에 승인이 된다는 건 주식을 하는 사람들도 도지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게 주식시장에 도지코인 자리를 하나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동네 놀이터 한쪽에 자리 잡고 있었던 분식집이 뉴욕 한복판에 진입을 하면 당연히 훨씬 많은 사람들과 훨씬 많은 돈이 오고 가겠죠. 특히 현물 ETF는 실제 도지코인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운용이 되기 때문에 기존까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한정되었었던 ETF가 밈코인인 도지코인까지 확장이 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시장의 제도권 편입 신호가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비트와이즈는 SEC, 즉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협의를 지속하며 신청서를 수정 제출했어요. 특히 이번에 추가된 현물 공급 및 환매 방식이라는 변화는 실제로 도지코인을 받아서 ETF 주식을 만들 수 있게 해 실물 기반 신뢰도를 한층 높여준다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ETF를 통해 도지코인에 간접 투자할 때 실제 물량이 백업이 된다는 뜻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ETF 승인은 보수적인 기관 자금이 도지코인에 쉽게 유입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즉 ETF 승인은 곧 돈이 들어온다는 거고 이는 가격 상승 압력이 커진다는 걸 뜻하죠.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도입이 됐을 때처럼 도지코인 역시 제도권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마련이 됩니다. 두 번째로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이 XRP ETF가 먼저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지만 도지코인 ETF 역시 올해 안에 90% 확률로 승인이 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이죠. 여기에 여러 운용사들도 이미 도지코인 ETF를 신청해 경쟁에 뛰어든 상황이고요. 이런 흐름은 투자자 심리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 제도권이 인정한다, 주요 금융사들이 참여한다 라는 사실 자체가 밈코인에 회의적이던 투자자들까지도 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도지코인 자체의 펀더멘탈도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1년간 도지코인은 26.6% 상승을 해서 이더리움이 30% 가까이 급락하고 솔라나도 하락하는 와중에 가장 높은 성과를 기록을 했습니다. 특히 기관 투자가와 트레이더들이 도지코인에 18억 달러나 신규 자금을 유입했다는 점, 여러 단기 변동성 이벤트에서도 강하게 반등을 했다는 점은 도지코인이 이미 일정 부분 성숙한 투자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현상은 앞으로 ETF 승인이 이뤄질 경우 신규 자금 유입에서 거래량 증가, 그리고 가격 견인의 선순환으로 이어질 잠재력이 크죠. 하지만 늘 그렇듯 급등 기대감이 과열 국면으로 이어질 땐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나 시장 조정도 빠르게 찾아올 수 있다는 점 꼭 유의하시면서 이제 도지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제도권 투자 자산으로 도약하는 기회를 목전에 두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기 때문에 앞으로 ETF 승인 공식 발표 전후로 거래량과 가격 변동이 극적으로 확대될 수 있는 전망이 굉장히 밝은 상태라 아직 도지코인의 가격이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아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곧 맞아보실 황금장에 큰 수익 보시라고 제가 소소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100만원 상당의 도지코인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단돈 10원에 금전 요구 없는 100% 무료 지급이고요. 조금이나마 삶의 질을 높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인데 먼저 문자 주시는 분 우선으로 지급 수량은 많아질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문자 주시는 게 좋고요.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언제 이벤트를 마감할지 몰라서 지금 당장은 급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일단 받을 수 있을 때 받아놓는 게 좋으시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셔서 지급 받아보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주시면 당일날 바로 빠르게 도지코인 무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지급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오랫동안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 신청 주셔서 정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